안녕하세요. 영성특강의 신덕식 목사입니다. 오늘 영성 특강 핵심 이 강 시간입니다. 오늘 어, 두 번째 어, 영성특강에서는 어, 기독교 영성의 정의라는 주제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어, 앞선 시간에는 비기독교인이 이야기하는 영성과 카톨릭에서 이야기하는 영성, 그리고 기독교에서도 확실한 정의가 없는 그러한 영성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기독교의 영성에 대해서 확실한 정의를 어, 제가 내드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아, 지금까지 많은 어, 그리스 기독교의 그 그리스도인들이 어, 영성이라고 이야기했지만 영성을 영성으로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대부분 어, 영적 삶, 영적인 어떠한 은사적 현상, 아니면 어, 세상에서 말하는 비기독교인이 이야기하는 영성을 영성이라고 지금까지도 가르치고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제 그것을 바로잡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독교의 영성은 그리스도인의 믿음의 실제로서 거룩하신 하나님의 형상이요 신적 성품인 것이며, 그 하나님의 신적 성품을 그리스도인에게 적용시킬 때 영성이라고 표현하는 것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신적 성품을 어, 사람에게 어, 적용시킬 때 영성이라고 표현하고, 하나님의 신적 성품을 하나님께로 향할 때는 영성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적 성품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옳은 표현인 것입니다. 그래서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사람이라는 피조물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기 때문에 영성을 논하자면은 먼저 하나님의 형상에 대해서부터 논해야 되는 것이고, 기독교의 영성을 정의하자면 먼저 하나님의 형상을 서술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이야기하는 이 영성의 근원은 바로 하나님의 신적 성품이지요. 그 하나님의 신적 성품의 그, 어, 본성이 어디에서 나오느냐 하면은 바로 하나님의 형상에서부터 나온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형상은 우리 사람 눈에 보이는 형상이 아니죠. 그러나 하나님의 형상에도 우리가, 어, 좀 구체적으로 따지면 외적 형상이 있고 내적 형상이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시간 관계상, 어, 우리가 나중에, 어, 다시, 어, 논하기로 하고, 오늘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사람이라는 피조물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꼭 먼저 하나님의 형상을 알아야, 형상이 무엇을 이야기하는가 알아야 영성을 알 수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룩하신 하나님의 형상이 무엇을 의미하는가를 알게 되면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피조물에 대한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과 의도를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이 무엇을 의미하는가? 여러분들은 무엇을 의미한다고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의 형상은 바로 하나님의 성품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피조물에 대해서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을 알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형상을 알아야 되겠지요. 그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그 신적 성품을 알게 되면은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과 하나님이 어, 어떻게 어, 이 백성들을 이끌어 나가는가 하는 그 의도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의 거룩한 형상이요 신적 성품이 사람이라는 피조물에게는 어떻게 형성되어 나타나는가를 알아야 영성에 대해서 정의를 내릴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영성을 바르게 알고 나면 하나님 이름 앞에 왜 거룩이라는 단어를 꼭 붙여야 하는가에 대한 경건한 그 정의도 정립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꼭 우리가 거룩하신 하나님, 그 거룩이라는 그 왜 하나님 앞에 그 거룩이라는 경건한 단어를 쓰는가? 그것은 바로 하나님에 대한 어, 영성, 하나님에 대한 신적 성품, 하나님의 형상에 대해서 바르게 알면은 아, 나도 모르게 하나님 앞에는 꼭 거룩이라는 단어가 들어가야 되는구나 하는 것을 느끼게 된 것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형상은 구체적으로 우리가 살펴보게 되면은 외면적 형상과 내면적 형상으로 분리해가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람으로 말하면은 사람의 외모를 볼 수 있고 사람의 그 마음을 볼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그 모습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 하나님의 외면적 풍겨지는 신적 성품이 있고 하나님의 내면적 그 성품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지금 다 서술하지는 못하니까 어, 하나님의 내면적 형상으로만 우리가 어, 이야기를 하면서 그 의미를 서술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가라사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하는 것이 창, 그 창세기 일 장 이십 절, 이십육 절 이하에 쭉 나오지요. 거기에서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들 때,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모습대로 창조하셨다. 그래서 우리가 내 모습을 보면 하나님께서도 어, 우리와 비슷하지 않겠느냐, 그러한 어, 추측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영적인 눈을 뜬 사람들은 어, 스데반 집사 같은 경우에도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 그 우편에 서신 예수님도 볼 수 있는 것처럼 볼 수가 있겠지요. 아, 그래서 어, 우리의 모습은 하나님의 모습과 닮았다. 그리고 하나님의 내면적 그 성품도 사람의 우리의 마음속에 형성되어 있는 성품과 같은 성품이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 여호와 하나님께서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 생기를 그 코에 불어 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된지라. 창세기 이 장 칠 절의 말씀이죠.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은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부어 넣어 주실 때 이미 우리의 마음속에, 우리의 영혼에는 하나님의 성품이 같이 형성되었다. 그 말씀을 드리기 위한 것이었어요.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성품이 우리가 어떻게 이 세상을 살다가 이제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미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셨을 때, 코에 생기를 부어 넣어 주실 때 사람으로서 갖추어야 될 모든 성품을 주셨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흙으로 사람을 창조하실 때 그 코에 불어 넣어 주신 생기는 생명인 영으로서 사람의 내면에 영과 함께 형성된 성품으로 거룩하신 하나님의 내면적 형상이요 신적 성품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이 어떻게 우리의 어, 성품이 되는가? 그것은 어, 갈라디아서 사 장 십구 절에 나오지요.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기까지. 사도 바울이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우리의 속에, 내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이, 내 속에 그리스도의 그 성품이 이루어지기까지.
그는 눈물을 흘리며 기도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것처럼 하나님의 성품이 이미 우리는 아담 하와로부터 지음을 받았을 때 이미 다 받았던 것을 세상 죄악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거룩하신 성, 신적 성품이 변질되어서 어떻게 보면 사람의 탈은 쓰고 있지만 사단의 성품을 닮아가 있다고 볼 수가 있지요. 지금 여러 모습들을 한번 봐보세요. 인간이 인간이기를 거부하는 그러한 모습들이 너무나 많지 않습니까? 보면 자식을 학대하고 부모를 죽이고 뭐 길거리 가다가 사람을 폭행을 하고 아무 이유 없이 별의별 인간이기를 거부하는 그런 모습이 안 나타납니까? 누구 닮았는 것 같습니까? 그것은 전부 마귀를 닮았죠. 사단을 닮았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그렇게 안 느껴지십니까? 저만 그렇게 느낍니까? 저만 그렇게 느꼈다면 죄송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성품을 저와 여러분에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 성품이 세상 죄악의 성품, 사단의 성품으로 바뀌어지고 있는 것이 안타까워서 사다, 그 사도 바울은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기까지 그는 우리를 위해서 힘쓰고 기도하며 나간다는 것을 말씀하신 거지요. 그래서 이 말씀에 보면은 내면적 형상이 신적 성품이라는 것의 증거는 사도 바울이 전한 너희 속의 형상, 우리 속의 형상, 우리 속의 형상이 누구의 형상이요? 그리스도의 형상. 그리스도의 모습이 내 마음속의 모습으로 남아있는 것이 아니라 그 성품이 회복되는 것을 이야기하지요. 그래서 사람의 외적 형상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속에, 사람의 속인 내면에 형성된 하나님의 내적 형상인 신적 성품인 것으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신적 성품이 회복되는 것을 말하는 것으로서 형상은 성품을 가리킨다는 것에 대한 성경 말씀이 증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정의를 내리려면 확실한 근거가 있어야 되지요. 그래서 저는 이 영성에 대한 확실한 정의를, 정의를 내리기 위해서 성경의 말씀으로 어, 여러분들에게 어, 지금 어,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의 내면에 형성된 신적 성품인 영성이 회복된다는 것은 사람이 창조될 때에 이미 하나님으로 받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거룩한 신적 성품이 죄가 들어옴으로써 거룩성이 사람의 죄성으로 변질된 것이며, 그 변질된 성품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회복되는 것을 우리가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기까지 하는 말씀을 썼는 것은 바로 너희 속에 그 하나님의 신적 성품이 회복되기까지 그 이야기인 것입니다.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영성은 어떻게 내가 노력한다고 해서 없던 영성이 생기는 거 아니에요. 카톨릭에서는 지금 많이 내가 영적으로 고난하면서 기도하면서 또 수련을 하면서 수독으로 나가면서 내가 영성이 생기는 걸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것은 영성이 생기는 것이 아니라 영성을 회복하기 위한 하나의 영적 생활이라는 단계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기독교에서도 우리의 영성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무수히 신앙적으로 영적 깊이 들어가서 하나님과 교제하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내면적 형상은 사람의 눈에 나타나는 실체가 아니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신적 성품을 나타내는 것으로서 하나님께서 공유하시는 신적 성품을 창조하신 사람에게 은혜로 주시는 것을 영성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영성의 근본은 바로 신적 성품이요, 신적 성품은 하나님의 형상이요, 그 하나님의 형상은 하나님만 가지고 계시는 하나의 속성이지요. 하나님의 특성적 성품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특성적 성품은 많이 있지요. 영원성, 불변성 쭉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과 사람이 같이 공유하는 성품이 바로 사람에게 주신 거룩성과 또 의로움과 또 사랑과 또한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 이하에 나오는 성령의 열매의 성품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부 인간으로서 갖추어야 될 성품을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성품은 하나님만 가지고 계시는 고유의 성품이 있고 우리와 같이 나누어서 그, 어, 나누어 주신 그 공유의 성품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받아서 누리고 있는 이 성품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나누어 주신 성품입니다. 그 성품이 어, 아담 하와 때는 에덴 동산에서 거룩성이 그냥 그 자리에서 나타났죠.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자체가 거룩하지 않으면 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거룩성은 거기에서 나타난 것이고, 그리고 어, 사랑이라는 것 자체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이라는 그 자체가 어디에서 나타납니까? 그것은 바로 아담 하와가 둘이가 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않더라. 하나님의 사랑의 눈으로 보니까 부끄러운 것이 없다는 것이지. 그리고 의롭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동물의 이름을 지으라고 데리고 오니까 거기에서 바로 부르는 게 이름이 되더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 모습이 의롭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거룩하신 하나님의 은혜로 사람의 내면에 형성된 하나님의 내면적 형상인 신적 성품은 거룩성, 의로움, 선함, 사랑, 인격 등으로 사람의 내면에 형성되게 하신 하나님의 공유하는 성품, 그리고 성경에서 성령님을 통하여 주시는 성령의 열매인 신적 성품도 성령 충만한 가운데 사람의 내면에 회복될 수 있는 그러한 성품인 것으로서 이러한 하나님의 성품을 기독교에서는 영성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은혜를 주신 신적 성품 중에 다 서술하지는 못하지만 일부에 대해서 논하자면은 거룩성, 그 거룩성은 원래 하나님의 성품인 것으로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실 때 생기요 영이요 생명을 주실 때 거룩성이라는 하나님의 내면적 형상인 신적 성품을 일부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것인데, 그 성품에 대한 증언은 사람이 죄가 들어오기 전까지는 거룩하여서 하나님과 에덴 동산에서 창세기 이 장 사 절 이하에 그 함께 하셨다는 것이 성경의 증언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하나님께서는 거룩하신데 함께하는 사람이 범죄로 인하여 거룩하지 못하다면 하나님은 거룩하지 않은 사람과는 함께 하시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하고, 그 증언으로서 에덴 동산 삼 장 창세기 삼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 보면은 사람이 범죄로 인하여 거룩성이 죄성으로 변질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은, 거룩하신 하나님은 범죄한 사람과 함께 하시지 않고 쫓아낸 것을 어, 기억하면은 성경이 증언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현실에서 어, 사람이 범죄로 인하여 거룩하지 못하다면 이 현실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거룩하신 하나님은 사랑이심으로 죄인의 구원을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 그 자신을 십자가에 희생시키신 하나님의 절대적 사랑의 성품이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서 어, 요한일서 사 장 칠 절을 보면은 하나님은 곧 사랑이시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성품을 이야기하는 것이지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사람에게도 뭐라 하셨습니까? 너희는 서로 사랑하라. 왜? 사람도 사랑이기 때문에, 하나님 주신 그 성품으로 살아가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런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창세기 우리가 이 장 이십오 절에 아담과 그 두 아내, 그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더라. 이 말씀은 사랑은 모든 허물을 덮는다는 말씀과 같이 영성인 사랑의 시선으로 보면은 부끄러운 모습이 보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 시대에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만약에 내 자식이 부끄러운 짓을 했지만 남이 볼 때는 아유 저 부끄러운 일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내가 사랑하는 내 자식으로 보면은 그것이 부끄럽게 보지 않았지요. 그것은 왜 그래요? 사랑은 허다한 허물을 덮기 때문에. 그래서 어, 우리가 사랑의 시선으로 하나님이 주신 그 사랑으로 상대편을 바라보고 상대편과 교류해 나간다면은 우리는 하나님 사랑 안에 있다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을 논하자면은 사랑도 본래 하나님의 신적 성품인 것으로 사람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께서 이미 사람에게 사랑이라는 신적 성품을 주셨는데 마귀에게 유혹된 사람의 범죄로 인하여 하나님의 용서와 희생적 사랑, 즉 아가페적 사랑이 자신의 유익과 음란과 쾌락을 따르는 세상적 사랑, 에로스적 사랑으로 변질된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바르게 믿음으로써 이제 사랑이 없던 하나님의 사랑이 생기는 것이 아니라 원래 받았던 하나님의 사랑이 회복되는 것입니다. 죄악 가운데서 죄악 가운데로 거기에 죄로 어, 물들어져 있던 사랑, 에로스적인 사랑이 아가페적 사랑으로 회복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주신 신앙적 인격은 하나님을 믿어도 되고 안 믿어도 되는 그런 세상의 사탄적 인격이 아니라 거룩하신 하나님을 절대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랑 가운데로 인도하는 신앙적 인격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는다는 것은 모든 것을 회복한다는 것입니다. 이 회복하는 모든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모습을 회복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내면적 하나님의 성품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회복하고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신앙적 인격을 우리는 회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람과 사람 관계에서는 그냥 인간 대 인간적인 인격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사람과의 관계에서는 그냥 사람의 인격으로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습니다. 그것은 신앙이라는 것이 꼭 들어가야 하나님과 나와의 만남과 교제가 이루어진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그 신앙적 인격을 회복시켜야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품격을 갖춘다는 것입니다. 사람도 좀 더 나은 사람들과 만날 때는 인격을 이야기하죠. 인격이 갖춰졌냐 안 갖춰졌나 이야기하죠. 하나님을 만날 때도 사람이 그리스도인으로서 신앙적인 인격이 갖추어져가 있느냐 아니냐 하는 것입니다. 세상적 이 탐욕 속에 들어있는 그러한 인격 가지고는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신 것이 신앙적 인격인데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신적 성품, 영성을 회복하듯이 우리가 그 신앙적 인격을 회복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거룩하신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창조하시며 자신의 내면적 형상인 신적 성품까지도 일부 나누어 주신 것을 기독교에서는 영성이라고 정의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다시 한번 정의를 하자면은 거룩하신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내면의 형상을 하나님의 신적 성품으로 정의를 합니다. 그리고 피조물인 사람에게는 그 어, 하나님의 신적 성품을 기독교에서 영성이라고 정의하는 것이 옳은 것입니다. 그것을 여러분들이 다시 쉽게 이해가 되도록 어, 설명을 드리자면은, 한 비유를 한다면은 사람이 태어날 때 그 부모의 성품을 타고나지요. 내가 내 부모를 두고 다른 아저씨의 성품을 타고나는 거 아니잖아요. 부모의 성품을 타고나듯이 우리 사람도 창조 때 하나님의 성품을 타고난 것이 당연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미 내 자신이 창조받았을 때 하나님의 거룩하신 신적 성품이 나에게 와 있다. 그것을 사람에게 말할 때는 영성이 있다, 영성이다, 영성을 어, 그것이 바로 신적 성품의 영성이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 영성을 우리는 이 세상에서 죄악으로 인하여 변질된 것을 회복해야 되는 것이 영성회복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독교에서 그리스도인이 부르는 영성이라는 말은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주신 거룩성, 사랑, 신앙적 인격, 성령의 열매, 그것을 바로 하나님의 신적 성품을 표현한 것이요, 사람에게는 영성이라고 정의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거룩하신 하나님의 형상은 하나님의 신적 성품인 것이며 사람에게 주신 신적 성품의 거룩성, 사랑, 신앙적 인격 등 신적 성품을 기독교에서는 영성이라고 정의를 하는 것입니다. 이제 정의가 되셨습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영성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형상이요, 하나님의 형상이 바로 하나님의 신적 성품입니다. 하나님의 신적 성품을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실 때 이미 주셨다는 것. 우리가 부모에게 태어났을 때 부모의 성품을 본받듯이 우리는 하나님의 성품을 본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받았던 그 신적 성품을 우리는 영성이라고 이야기하는데 그 영성이 변질되었다는 것이지요. 세상적 삶 속에서 죄악 가운데서 살다 보니까 하나님의 거룩성이 죄성으로 바뀌어버렸지요. 하나님의 사랑 아가페가 에로스적인 사랑으로 바뀌어버렸지요.
그래서 우리는 그 모든 것을 이제 영성을 알고 회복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께서 주신 하나님의 신적 성품을 우리는 영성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영성을 우리는 바르게 알고 또 그 영성을 깨달아 나갈 때 우리는 온전한 신앙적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이제 영성에 대해서 정의가 된 것입니까? 이제 이해가 가십니까? 바로 영성은 하나님의 신적 성품이요, 바로 하나님께서 나에 주신 성품이다. 하나님께서 여기에서 더 곁들여가 한 가지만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하나님께서 왜 하나님의 성품을 우리에게 주셨는가? 그것을 알면은 참 더 신앙적으로 어, 믿음이 쑥쑥 자라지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성품을 사람에게 주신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자 하는 그러한 의미인 것입니다. 부모가 자식에게 물려주는 그 성품으로 인해서 부모와 자식이 한 마음이 되어서 대화를 나누듯이 하나님의 신적 성품을 받은 이 그리스도인들은 그 성품을 회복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더불어 교제를 나누고 성경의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더불어 나와 먹고 마시겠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영성을 알면은 신앙이 매우 성숙되고 또 온전한 믿음에서 하나님을 바르게 알게 되고 하나님과 교제를 나누게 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번 어, 영성 특강 핵심 어, 삼 강 시간에는 어, 그리스도인들의 그 영성을 어떻게 회복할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